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표 만들고 나서 차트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ITQ 한글에서 이 차트 만들기는 점수가 오십 점이에요. 그러니까 표가 오십 점, 차트 만들기가 오십 점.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만들어 놓은 표를 가지고 차트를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문제를 잠깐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에 차트 데이터는 표 내용에서 섹터별, 요 섹터별 전체 도면 확대 영역 일, 확대 영역 이의 값만 이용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차트를 만드실 때 반드시 표에 만들어 놓은 차트에 사실상 여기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이 차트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범위를 지정을 해주시고 이 부분을 범위를 지정하시고 입력에 가면 이 차트가 있어요. 이 차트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차트가 이렇게 위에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나타나면 저희가 여기 글자처럼 취급, 열림 상자 메뉴에서 이 글자처럼 취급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차트가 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표 아래로 내려가면 여러분들이 크기를 요 표와 같은 크기로 조절을 하시든가 아니면 표보다 약간 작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요. 또 요 격자점 있죠? 요 격자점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놓으시고 드래그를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게 되면 차트를 만들 준비는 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 하나 뭐가 있냐면 이쪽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 테두리 있잖아요. 요 테두리 위에 격자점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요 상태가 되어 있을 때는 마우스 우측 버튼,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는 차트에 관련된 메뉴가 나오지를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림 잘 보셔야 돼요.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선 테두리가 요 격자점이 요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이럴 때 차트를 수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차트에 관련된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면 그냥 클릭을 했을 때는 격자점이 테두리 위에 나타나요. 이거는 크기를 조절을 하거나 차트를 이동하거나 할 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이제 글자처럼 취급되어 있으니까 이동이 안 되는데 이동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 크기를 늘릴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테두리 위에 나타나 있을 때는 차트를 이동하거나 크기를 조절할 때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이 격자점이 테두리 요 아래로 내려갔을 때 이럴 때 우리가 차트를 수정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 차트 마법사에 들어가서 이 차트 마법사는 이렇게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삼 단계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단계는 차트의 종류를 바꿔주는 거고, 이 단계는 행과 열의 방향, 범례와 가로축, X축의 항목의 위치를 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단계고요. 삼 단계는 차트 제목이라든가 값축 제목이라든가 범례의 위치를 뭐 오른쪽에 있는 걸 위로 바꾼다라든가 아래로 바꾼다라든가 할 때 이용하시는 게 차트 옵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차트 마법사에 들어가서 문제에 보게 되면 차트 종류가 가로막대형이었어요. 그래서 가로막대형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주로 시험에 세로막대형이 많이 나오지만 가로막대형이나 꺾은 선형도 나오고 가끔 혼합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로막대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일 단계에서는 차트 종류, 이 단계에서는 전체 도면이 범례에 있어요. 여기에 있는 거는. 근데 우리 문제에서는 항목축에 전체 도면이 있었거든요. 이거의 위치가 바뀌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행렬의, 행렬의 방향을 바꿔주는 거는 바로 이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 삼 단계에서는 이제 차트 옵션, 마지막 단계로 우리의 차트에 관련된 제목이라든가 값축 제목이라든가 범례 위치를 바꿀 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차트 제목과 값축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요건 값축에다가 단위 땡땡 퍼센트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차트의 위치를 차트의 위치라든가 이렇게 차트의 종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쳐서 해주셔야 되고요. 범례의 위치를 만약에 바꿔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이 범례 탭을 눌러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 이, 삼, 삼 단계가 다 됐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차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 저희가 지금 일 번하고 이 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삼 번에 보면은 제목, 요 차트 제목을 말하는 거예요. 차트 제목에 대해서 바꾸라고 나오죠. 그래서 차트 제목 위에서 더블 클릭 하시게 되면 여기 배경, 선 모양 한 줄로 그림자 이피티, 선 모양의 종류를 한 줄로 그림자를 이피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자에 가서 굴림, 글꼴이 있고 크기가 있죠. 그래서 글꼴을 굴림으로 바꿔주시고 굴림으로 변경하시고 굵게, 진하게, 크기는 십이 설정을 눌러주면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제목 위에 전체 글꼴은 이 부분 이 부분, 또 이 축 제목, 그다음에 범례, 요 네 군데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군데를 다 굴림의 십으로 바꾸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축 제목, 축 제목이 지금 이쪽에 있죠. 만약에 이쪽에 있을 경우에 세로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가로로 방향을 바꿔줘야 되는 거고, 지금 출력 형태에서 보게 되면은 이 범례 있죠. 범례의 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가세요. 그래야 빠뜨리지 않고 다 변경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여기 글자 탭에 가서 글꼴은 다 글자 탭이죠. 굴림의 크기 십. 얘가 보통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건 안 바꾸는 거예요. 다시 가서 더블 클릭. 글자 탭에 가서 굴림, 굴림의 크기 십. 또 단위도 여기 있는 값축도 더블 클릭해서 굴림의, 굴림의 십. 만약 방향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여기 이쪽에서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설정. 또 범례도 더블 클릭해서 범례는 선 모양이 아까 한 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선 모양의 종류를 한 줄로. 그리고 글자도 굴림. 굴림으로 바꿔주시고 크기는 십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다 완성이 됐는데요. 이렇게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눈여겨서 보셔야 되는 부분이 지금 저희가 만든 거는 최소값이 영, 최대값이 삼십이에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결과물에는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이 이십오예요. 그리고 여기 눈금 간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요. 큰 눈금선이 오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지금 만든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요게 똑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다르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수정할 때는 요 선 있죠. 요 눈금선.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비례라고 하는 탭이 나와요. 요 비례라는 탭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꾸밈을 눌러주고 최소값 여기 영, 최대값은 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이십오였잖아요. 그리고 큰 눈금선이라고 하는 거 아까 이렇게 센 거 있죠? 이게 결과물에서 이거는 오였기 때문에 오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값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차트 제목이라든가 범례를 넣었는데 가끔가다 범례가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잘못한 게 아니니까요. 위치만 다시 한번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더블 클릭해서 여기 위치 탭 있죠. 위치 탭에서 위치를 다시 한번 지정을 해주게 되면 제대로 나옵니다. 차트 제목도 마찬가지예요. 차트 제목도 어떤 경우 내 건들지도 않았는데 막 이렇게 두 줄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 위치 탭에 가셔서 위치를 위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가 다 만들어져 있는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결과물을 보고 본인이 만든 거하고 이렇게 확인을 좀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표하고 차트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게 되면 백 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는 여러분 몇 번씩 연습을 좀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연습을 하셔서 내가 이 표와 차트를 만들 때 한 십 분 안에 다 하실 수 있으면 되니까요. 십 분 맨 처음에 시간 쟀을 때 십 분, 그 다음 막판에서 구 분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A를 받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연습 많이 한번 해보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